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수부지 대표 뷰티 크리에이터 화니입니다. 우리 수부지들 여름만 되면 겉은 번들, 속은 쩍쩍 갈라지잖아요. 수부지는 속 수분을 제대로 채워주는 제품을 사용해주는 게 너무나도 중요한데요. 수분 충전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트러블이 나고 피부 장벽이 무너지게 되는데요. 제가 진짜로 속수분 갈증 해결템 찾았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제품 전국의 수부지들 환장할 제품력과 제형입니다. 제가 오늘 보장해요. 오늘 소개할 브랜드는 플로디카라는 브랜드인데요. 아직 유명하진 않은 브랜드라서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것 같은데 아시죠? 아시죠? 제가 유명하지 않은 제품들 발굴해가지고 소개드리는 거 너무 희열감 느끼거든요. 그래서 오늘 진짜 각 잡고 영업하려고 갖고 왔습니다. 셀트리온 아시죠? 세계 최초 항체 바이오시밀러 개발에 성공한 바이오 기업인데요. 아마 셀트리온은 이미 너무 유명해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세계적인 바이오 의약품을 개발하면서 축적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우리 피부에 실질적으로 효능이 있는 그런 성분들을 화장품에 고스란히 적용했다고 합니다. 대박이죠? 오늘 소개드릴 특허 성분 수부지들 집중하세요. 셀트리온이 만든 독자 성분 연꽃 수분 에너지 연꽃 캘러스 배양 추출물입니다. 함안 연꽃 추출수 W라고도 하는데요. 연꽃? 에? 근데 진짜 좋아요. 도대체 셀트리온 연꽃 캘러스 배양 추출물이 무엇이냐? 2009년 함안 성산산성 연못터 발굴 현장에서 약 760년 전 고려시대 연꽃 씨앗이 발견됐다고 하는데요. 이게 2010년 여름에 첫 꽃을 피워냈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700여 년의 세월을 거슬러서 깨어난 함안의 아라홍련입니다. 여기서 셀트리온은 함안 연꽃의 발아 에너지에 주목했어요. 이 연꽃이 가진 놀라운 생명력과 수분 에너지를 약 7년간 연구해서 유효 성분을 추출해냈다고 합니다. 대박이죠. 그래서 그렇게 나온 게 마르지 않는 강인한 수분 에너지 연꽃 캘러스 배양 추출물을 완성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피부 장벽을 강화해주는 플로디카의 특허 조성물까지 더해서 진짜 수분 탄탄 피부 장벽 강화까지 진짜 딱 수부지들이 원하는 거 싹 넣은 그런 라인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총 3가지 제품이 있는데 하나하나 보여드리면서 오늘 수부지 스킨케어 루틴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플로디카 리웨이크 모이스트 트리트먼트. 이 제품은 토너 개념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왜 이름이 트리트먼트인가 하면은요, 발라보면 압니다. 달라요. 제형은 워터 같은 에센스 타입인데 제형이 진짜 미쳤습니다. 속은 촉촉하게 빠르게 스며드는데 피부 겉은 야들야들해져요. 저 진짜 이거 발라보고 깜짝 놀랐어요. 우리가 보통 흔히들 하는 생각이 피부결은 각질 제거를 해야만 유연해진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피부에 수분만 제대로 넣어주고 수분길만 딱 열어줘도 물리적, 화학적 각질 제거하는 것과는 또 다른 피부의 그 야들야들함을 느낄 수 있거든요. 이 제품은 스킨케어 첫 단계에 여러분들이 발라주시면 되는데요. 진짜 딱 피부 수분길 열어주는 느낌? 수분으로 피부결이 싹 정돈된다는 느낌 진짜 좋아요. 피부 보이시죠? 진짜 이게 수분 쫀득이 아니라 야들야들 유연해진 느낌 보이시죠? 이거 진짜 추천입니다. 저 진짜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뒤에 소개드릴 제품도 너무 만족스럽지만 저 진짜 트리트먼트 진짜 강추드립니다. 바르고 나서 피부 컨디션 보면은 진짜 미쳐버릴 그런 제품이에요. 두 번째, 플로디카 인투 더 워터홀 앰플. 이 제품은 그냥 연꽃 에너지 앰플, 수분 탄탄 코어 앰플. 한국에서만 약간 덜 알려진 느낌이고 이미 유럽에서는 640개의 매장에 쫙 깔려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미 글로벌에서는 입소문이 자자한 그런 아이템이라고 하는데요. 제형은 watery한 앰플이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제가 너무 신기했던 게 끈적끈적해 보이거든요. 막 쫙쫙 늘어나요. 저 같은 수부지들 특 이런 막 이렇게 쫙쫙 늘어나는 제형들 좋아하지 않는다. 일단 피한다. 기피한다. 근데 얼굴에 발라보면은 너무나도 신기하게 진짜 빠르게 흡수가 되거든요. 근데 마무리감은 산뜻해요. 진짜 수분을 땅땅하게 잡아주는 앰플입니다. 그렇다고 끈적하냐? 아니요. 진짜 속만 쫀득한 느낌 나는 그런 앰플이거든요. 10종 히알루론산이 들어가 있고 플로디카 그 수분에너지 독자 성분 연꽃 캘러스 배양 추출물이 있어서 수분을 땅땅하게 잡아주는 느낌이 진짜 남다르더라고요. 진짜 진짜 속수분 1등템 임명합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한국에서 올리브영 1등을 찍었다고 합니다. 저 진짜 오랜만에 미친 앰플을 발견한 것 같아서 너무나도 뿌듯하고 이걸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더 뿌듯하고 지금 막 이렇게 막 그래요. 이 앰플 이런 분들께 진짜 강추드립니다. 첫 번째, 수분과 진정을 빠르게 해결하고 싶으신 분들. 두 번째, 저처럼 민감 피부인데 수분 공급 제대로 해주고 싶으신 분들. 세 번째, 동물성 인공 성분 없이 순한 비건 제품 찾으시는 분들. 네 번째, 기존에 이름 날린다 하는 수분 세럼 써봤는데 수분을 채워주기는커녕 겉은 번질번질하고 속은 건조함을 느끼셨던 분들, 이 제품 꼭 한번 써보시길 바랍니다. 진짜 추천, 너무 추천입니다. 세 번째, 플로디카 워터백 베리어 크림. 지금까지 에센스 토너 개념의 트리트먼트, 앰플까지 우리가 발라줬잖아요. 그리고 항상 제가 수부지 대표 크리에이터로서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게 크림 단계에서 얇게 수분막으로 감싸주는 그 느낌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 느낌 바로 요겁니다. 이 크림은요, 함안 연꽃 추출수 더블 80% 플러스 판테놀로 장벽 케어까지 가능한 크림인데요. 제형 보면은 진짜 수분 팡팡 터지는 그런 제형인데 얘도 진짜 수분 폭탄입니다. 얇게만 발라도 싹 피부가 편안해지는 느낌? 이 크림도 건강한 피부에 가까운 미산성 처방으로 발랐을 때 자극적인 느낌 없이 피부가 진짜 편안해요. 피부 컨디션 좋을 때 느껴지는 건강한 그런 느낌 뭔지 아시죠? 피부가 단단한 느낌. 이 제품 마무리 크림으로 발라주시면 딱 그 느낌, 피부가 단단한 느낌, 이 촘촘하게 채워진 느낌 딱 듭니다. 추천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구성으로 여러분들이 발라주시면은 수부지, 수분폭탄, 그리고 수분 잠금까지 해결 끝입니다.
오늘 이렇게 플로디카 제품들 소개드렸는데요. 이런 말을 제가 해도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약간 아쉬웠던 게 제품력이 진짜 좋거든요. 진짜 죽도록 미치도록 좋은데요. 패키징에서 딱 보시면은 수분감이 잘 느껴지진 않는다? 컬러가 노란색이어서 그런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기존에 수분 수분 하는 것들은 다 파란색 파티였다 보니까. 근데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저는 진짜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플로디카 노란색 꼭 기억하세요. 이 노란색, 플로디카의 노란색 수분 폭탄입니다. 수분 폭탄 그 자체예요. 플로디카 노란색 기억하세요. 진짜로. 제 이름 걸고 추천드립니다. 진짜 추천이에요. 아마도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저랑 피부 타입이 좀 비슷하고 선호하는 그런 느낌도 다 비슷할 거기 때문에 오늘 소개드린 제품들 써보시면은 진짜 대대만족하실 거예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드린 제품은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 여러분들이 만나보실 수 있고요. 에센셜 라인 3종 제품들 올리브영에서 30% 할인하고 있다고 합니다. 제품 보러 바로 가기 링크는 여기 아래 제품 보기 클릭해주시면 되고요. 꼭 사세요. 진짜 무조건 사세요. 2개 사세요. 3개 사세요. 만족하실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 플로디카 선생님들께서 또 준비를 해주셨다고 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 내어서 저희 영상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